자, 보시죠. 1단계 풀이는요. 봐봐. 일단 이건 집어치세요. 이건 2단계 때 쓸게요. 그리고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 쌤이 무조건 뭐라고 했죠? 세타는 예각 취급하라고 했죠. 이거 정수류 분수류 문제입니다.
네.
자, 보시죠. 앞에 있는 걸 정리해보면 이렇게 될 것이고요. 맞아? 이거 지금 분수류죠. 분수류는 코사인이 뭘로 바뀌어요? 사인으로 바뀌죠.
사인.
맞아?
네.
그 무조건 사인 세타 쓰기로 했죠. 세타는 무조건 예각 취급해요. 둔각이든 상관은 없어요. 무조건 예각 취급해요. 이거 몇 사분면이에요? 4사분면이죠. 맞아?
네.
얘 음수죠. 마이너스 붙여야 돼요. 됐습니까?
네.
위에 거는요? 분수류죠.
네.
똑같이 코사인 세타 쓰시라고 했죠. 일단 이거 2사분면에서 사인 양수니까 그냥 양수죠. 이것까지 이해했어요?
네.
자, 봐봐요. 이해했어요? 여기까지? 그럼 얘는 결국엔 이거네요. 1 마이너스 사인 세타에 2 코사인 세타죠. 해결됐습니까? 여기까지가 1단계예요. 이제 2단계 가죠. 봐봐요. 여기 2단계 잘 보세요, 쌤. 어? 내가 나비 그림 얘기했었죠. 기억해요? 이거 몇 사분면이라고 돼 있어요? 3, 4분면이라고 돼 있습니다.
네.
그러면 나비 그림을 그렸을 때 이렇게 그려지겠죠. 맞아? 탄젠트가 몇 분의 몇이라고요? 3분의 1이요. 그럼 잘 봐요. 여기 마이너스 3이고 여기 마이너스 1일 거예요. 맞아? 이해해요? 여기 루트 10이죠? 이해했습니까?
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라고요. 나비 그림으로. 탄젠트 세타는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1이니까 맞죠? 여기서 사인 세타를 구해보죠. 얼마분의 얼마죠? 요것분의 요거죠. 즉 마이너스 루트 10분의 1이 됩니다. 맞습니까? 코사인 세타는 뭐분의 뭐죠? 마이너스 루트 10분의 3이 됩니다. 맞습니까? 이거 둘을 대입하면 답이죠. 이게 좀 어려워요.
쌤, 저는 저게 어려운데.
뭐? 선생님, 저희 2분의 3 파이가 그냥 사라진 거였거든요.
어? 이 정수류 분수류요. 기억해보세요.
음.
쌤, 정수류 분수류 그냥 외워야 돼요.
연우 아니에요, 연우? 연우가 어제 그 얘기 똑같이 하지 않았나?
그쵸. 우리 지난 시간에 그럼 개짓거리 했죠. 일요일날 내 시간 돌려주세요. 됐나요, 여기까지? 여기에 맞춰서 이제 대입해서 쓰면 되죠. 이게 끝입니다. 됐습니까? 답은 몇 번이에요? 2번입니다.